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어, 오늘은 이, 이 단지를 그늘막을 제가 설치하고 있는데요. 단지가 그늘막이 아니면은 단지가 오래 안 가더라고요. 바닥이 또 시멘 바닥이면 안 되고, 어, 단지를 오래 보관하려면은 밑에다가 어, 파쇄돌 같은 자갈돌이나 작은 돌 같은 거를 모래땅 같은 게 낫고요. 흙땅이 참 낫습니다. 어, 시멘이다 보니까 시멘트 밑에는 열기가 나고 또 위에는 직사광선이 있다 보니까 안에 효소든 된장인 게 빨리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직접적인 햇빛이 닿지 않도록 이 그늘망, 차광망 설치하고 남풍이든 북풍이든 바람이 이렇게 잘 불어오는 자리에 장독을 놔두셔야 오래 갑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장독을 몇 개를 깨버렸는데요. 금이 가고 어, 옛날 재래당, 재래 장독이 부셔져 버렸는데, 장독을 오래 보관하시려고 그러면은 빈 항아리 같은 경우는 뒤집어 놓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물을 바, 물이 들어가서 겨울을 나게 돼버리면 장독은 깨지기 마련이니까 어, 겨울에 계속 이겨내려 그러면은 장독을 항상 뒤집어 놓으셔야 되고, 장독 안에 물이 차서 겨울을 나게 되면 백 퍼센트 깨집니다. 그리고 그 온도차 때문에 깨지기 마련이니까 장독을 잘 보관하시려 그러면은 시멘 바닥이었다 그러면은 저처럼 직접적인 이 차광망, 햇빛 차광망을 설치해 주시고요. 되도록이면은 밑에 조그만 마사토, 마사 같은 작은 굵은 모래, 굵은 모래나 잔자갈 같은 걸 깔아주시고 그 위에 장독대를 올려주시면 물 빠짐이 좋은 데서 하고 지열에서 직접, 직접적인 영향을 맞지 않도록 그렇게 처리해 주시면은 장독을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장독 까딱하면 다 깨집니다. 잘 보관하십시오.
어, 장독은 지역마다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 경상도 장독은 맏며느리처럼 아주 복스럽게 생겼고요. 어, 전라도 장독은 아랫도리가 이렇게 훌침해서 내려가는 그런 곡선미가 매혹적이고 아름답습니다. 경기도 서울 장독은요, 좀 현대적인 세련미 때문인지 몰라도 아주 널씬하게 뻗은 좀 현대 감각이 있습니다. 경상도 장독은 탱탱한 포만감은 아무래도 어, 윤택함, 그런 풍요로움을 상징한다고 봐야 되는 거죠.